이것이 무엇일까요? 머지않아 공개됩니다.
Brain, pigbrain,
<laughs> 뭐라고요?
pigbrain.
<laughs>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뭘 드시는 건가요?
이것은 개구리 뒷다리.
이거 예전에 우리 종이접기 할 때 그 저고리 아니고 아래 바지, 한복 바지 그거 같지 않아? 무슨 맛이에요?
약간 닭고기랑은 좀 식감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, 닭고기 중에서 약간 날개 부위 생긴 것도 조금 비슷하고. 허벅다리까지 먹어보겠습니다.
야, 개구리가 엉덩이가 <laughs> 힙업이 제대로 돼 있어.
와우, 생.
지금 스쿼트 좀 했어. <laughs>
탱탱한 맛살 느낌이야. 맛있어요.
맛있어요.
오리혀보다 낫네요.
<laughs>
우리보다 나.
제가 아직 시작하지 않은 한 가지가 여기 더 있죠.
오리언 강압적인 맛.
기대해 주세요.
넣어주세요. 네, 넣어주세요 이제.
오. 오! 시냅스 나왔어.
Oh my, 뉴런, 뉴런.
유라.
복합 뉴런. 국물은 넣지 마세요. 와우.
실눈이가
돼지의 기억이 오늘 밤 꿈에 나오면 어떡하지?
오, 던져놨습니다. 세상에.
건지는 거부터 찍을걸.
괜찮아.
은근히 핑키해.
한번 드셔보실까요?
갑니다. 돼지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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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뇌.
<laughs> 냄새를 맡아.
아, 냄새 중요하죠.
냄새가
확인해봐야 됩니다.
아, 이것도 딥한데 냄새가?
와우.
어때 어때?
내 맛이야?
뇌 맛이야. 매울 것 같은데?
가볼까 한번?
와우. 난 동원이 반응 기대돼.
초고추장 잔뜩 찍는 느낌인 건가? 울지 마.
아, 저희 그만 주셔도 돼요. 괜찮아요. 그만 주셔도 돼요. 그만 주셔도 돼요. 네네, 괜찮아요. 식사 끝났어요. 네.
<laughs> 진짜 소름 너무 돋아.
뇌 맛이야, 뇌 맛.
아, 혀보다 세.
아, 진짜?
어. 아. 아.